훈센 총리 저택과 독립기념탑입니다. 네, 다시 프놈펜으로 돌아와서 훈센 공원에 잠깐 나왔습니다. 저택 쪽으로 걸어보겠습니다. 저택으로. 저택, 훈센 총리 저택. 경찰들이 다 지키고 있다는데 한번 가보시죠. 못 건너가나? 여기 건너가는 방법은 없나? 천천히 건너가 보겠습니다. 천천히 건너가 보시죠. 얘가 속도를 안 줄여줄 때는 천천히, 천천히 건너가 보겠습니다. 천천히 건너가 보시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 마리 독사들이 독립기념탑입니다. 독립. 카메라가.